그날 아침 술도가루 한 통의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이는 적혀있지 않았고 수취인 칸에는 단 한 줄 독고탁이라는 이름만 적혀 있었습니다. 독고탁은 무심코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한 장의 봉투와 흑백 사진 한 장이 나왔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장미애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옆에 있는 남자는 다름 아닌 독고탁 자신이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이 진짜 아버지입니다. 독고탁에게 도착한 택배. 그리고 당신이 진짜 아버지라는 한마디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정말 끝난 것일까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순간 독고탁은 처음으로 자신이 무너졌음을 실감했습니다. 딸의 목소리는 울먹였고 아내의 등은 더 이상 돌아오지 않을 것처럼 멀어졌으며 법은 이제 그에게 등을 돌린 채 냉정한 판결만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검찰 조사실에서 그는 조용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수차례 불려다닌 조사도 이제는 마지막이라는 말에 오히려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 검사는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모든 조사가 끝났습니다. 내일 오전 구속영장이 청구될 예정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독고탁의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무슨 말이야? 지금 나를 구속한다고? 그러나 검사에게서 돌아온 대답은 더욱 차가웠습니다. 업무상 배임, 횡령, 영업방해 모두 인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부인 장미애 씨의 진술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순간 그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장미애가 나를? 자신의 곁을 지켜온 유일한 사람이라고 믿었던 아내가 그가 살아남기 위해 붙들고 있었던 마지막 손을 놓아버린 것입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나는 누구를 믿어야 한단 말인가? 독고탁은 무너져 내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거실 한가운데 장미애가 캐리어를 끌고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왔어요? 어떻게 됐어요? 탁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던 독고탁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됐더라. 당신 증언 덕분에. 장미애는 침을 삼켰습니다. 그녀는 애써 변명하려 했지만 독고탁의 시선은 이미 모든 것을 알아버린 사람이었습니다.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였어. 어차피 당신은. 그는 그녀의 말을 끊고 말했습니다. 그래. 남편이 감옥에 가는 것보다 회사가 더 중요했겠지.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세리라는 이름이 떴습니다. 한참 망설이다 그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빠 엄마한테 다 들었어요. 정말 구속되는 거예요? 세리의 목소리는 떨렸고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독고탁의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범수 교수님이랑 이제 끝내야 할 것 같아요. 범수 오빠는 교수고 저는 범죄자의 딸이잖아요. 한이까지 있는데 제가 그 사람을 망칠 순 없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독고탁은 몸이 굳는 것을 느꼈습니다. 세리야, 기다려봐. 아빠가 방법을 찾아볼게. 하지만 세리는 말했습니다.
아빠, 이미 늦었어요. 내일 교수님께 이별하자고 말할 거예요. 이게 서로를 위한 길이에요. 통화가 끊어졌습니다. 독고탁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다는 현실이 그제야 뼛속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아내는 떠났고 딸은 자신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법은 내일이면 그를 데려갈 예정이었습니다. 정적이 감도는 집안. 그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책상으로 향했습니다. 서랍을 열자 장미애가 예전 회사에서 기념품으로 받은 작은 칼이 손에 닿았습니다. 그 순간 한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모든 게 끝난다면 나 하나로 끝내는 것도 방법 아닐까? 그러나 그 순간 또 다른 기억이 그의 귀를 스쳤습니다. 아빠, 범수 교수님은 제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딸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목소리는 간절했고 따뜻했고 한없이 슬펐습니다. 독고탁은 다시 칼을 서랍에 넣었습니다. 그는 주방을 나와 다시 거실로 향했습니다. 그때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시계는 새벽 5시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멈칫했습니다. 이 시간에 누구지? 어르신, 저 범수입니다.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독고탁은 얼어붙은 듯 멈췄습니다. 천천히 문을 열자 범수가 심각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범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들어가서 이야기해도 될까요? 거실로 들어온 범수는 흩어진 서류들, 깊게 패인 소파 자국, 그리고 독고탁의 붉은 눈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어르신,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말에 독고탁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너가 왜 나를... 세리에게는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범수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그의 눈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독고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범수를 바라봤습니다. 내가 너희 가족에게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데, 심지어 너와 세리 사이를 갈라놓으려고까지 했는데. 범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때문에 세리가 평생 고통받게 둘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순간 독고탁은 무너졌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범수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범수는 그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세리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세리가 사랑하는 아버지이시니까 저에게도 소중한 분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독고탁의 굳은 마음을 녹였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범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다 범수야, 나 같은 놈한테. 그날 아침 독고탁의 집 창문 너머로 햇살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어두움에 잠식되었던 거실에는 오랜만에 따뜻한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빛은 독고탁의 얼굴에도 범수의 눈에도 그리고 그들이 함께 맞이할 새로운 미래에도 닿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독고탁은 처음으로 자신이 진심으로 변할 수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단 한 사람에게라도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이 무엇보다 소중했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지만 독고탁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긴 밤이 남아 있었습니다. 수십 년을 쌓아온 자존심, 그가 걸어온 모든 이력, 그리고 마지막 남은 체면까지도 하룻밤 사이에 무너져 내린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가족에게 진심을 전하지 않으면 그 어떤 재산도 그 어떤 권위도 아무 소용없다는 사실을. 범수의 진심은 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딸의 눈물은 그의 등을 떠밀었습니다. 장미애의 냉정함조차도 이제는 오히려 자신을 변화시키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독고탁은 결심했습니다. 오늘 모든 진실을 말하기로. 그리고 그동안 저질렀던 모든 일에 대해 용서를 구하기로. 그는 범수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광숙 씨에게도 오형제에게도. 그리고 무엇보다 세리에게 내가 직접 고개를 숙여. 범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함께 가겠습니다. 어르신이 혼자 감당할 일이 아닙니다. 그날 오전 독고탁과 범수는 함께 술도가로 향했습니다. 그동안 그 누구보다 적대적인 입장을 보였던 사람들이 있는 곳, 그리고 자신이 가장 많은 상처를 남겼던 장소였습니다. 술도가 문 앞에 섰을 때 독고탁은 잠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가슴속에서 두려움이 솟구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먹을 쥐고 한 발을 내디뎠습니다. 과거의 자신이라면 상상도 못했을 행동이었습니다. 어머, 이게 무슨 일이에요? 광숙이 가장 먼저 그들을 발견했습니다. 범수와 함께 들어오는 독고탁의 모습에 놀람과 경계가 동시에 섞인 눈빛이었습니다. 뒤이어 오천수, 오흥수, 오범수, 오광수까지 하나둘씩 마당으로 나와 그들을 지켜보았습니다. 오천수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여긴 또 무슨 일로 오신 겁니까? 범수가 나섰습니다. 오늘은 어르신이 직접 말씀드릴 게 있으시네. 순간 술도가의 공기가 일순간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독고탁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잠시 시간 좀 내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 말 한마디에 모두가 당황했습니다. 그는 늘 당당했고 때론 공격적이기까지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독고탁이 지금은 한없이 작아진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거실에 모두 모였습니다. 독고탁은 가장 구석자리에 앉았습니다. 자신이 이 집에서 가장 낮은 사람임을 인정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광숙 씨 그리고 오씨 형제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께 사과드리러 왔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신뢰를 배신하고 거짓을 말하고 술도가를 무너뜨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과거. 그는 그 모든 것을 숨김없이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독수리 술도가에서 횡령한 돈으로 신라주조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마광숙 대표를 꽃뱀으로 몰고 가려 했습니다. 천수 씨의 이혼 문제를 이용하려 했고 흥수 씨의 과거도 들춰내려 했습니다.
범수와 세리를 갈라놓기 위해 몹쓸 짓을 했고요. 한마디 한마디 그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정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그는 말을 마치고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거실은 한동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독고탁 맞아? 흥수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광숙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진심이세요? 그는 고개를 들고 대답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곧 감옥에 가야 할 몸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께 용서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천수가 말했습니다. 범수야, 갑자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 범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증인입니다. 새벽부터 어르신과 함께 했습니다. 모든 걸 뉘우치고 계시고 진심으로 다시 시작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제야 흥수가 말했습니다. 저는 용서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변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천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요. 범수가 옆에 있으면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순간 거실문이 열렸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왜 연락도 안 받으세요? 세리가 들어오며 말했습니다. 그러나 거실의 분위기를 보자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아버지와 범수가 나란히 앉아있는 모습은 그녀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장면이었습니다. 아빠 교수님, 이게 다 무슨... 범수가 다가가 말했습니다. 세리야, 어르신이 모든 걸 정리하시기로 마음먹으셨어. 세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독고탁이 조용히 다가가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세리야, 아빠가 정말 바보였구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을 내 곁에서 밀어내려 했으니. 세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빠 정말이에요? 독고탁은 고개를 끄덕이며 범수를 바라봤습니다. 범수야, 내 딸을 부탁한다. 너만큼 세리를 소중히 여겨줄 사람은 없을 거야. 범수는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어르신, 평생 세리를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도 저희 가족입니다. 언제든 돌아오세요. 세리는 범수의 품에 안겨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 집 안에는 오래도록 흐르지 않았던 따뜻한 공기가 서서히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제주도 바닷바람보다 더 따뜻한 날이 찾아왔습니다. 세리와 범수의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그날 성당에는 오직 사랑과 용서만이 존재했습니다. 하얀 장미와 백합으로 장식된 본당은 조용하면서도 경건했습니다. 세리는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신부 대기실에서 거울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장미애가 딸의 베일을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우리 강아지 정말 예쁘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야. 세리는 부끄러운 듯 미소 지으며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문이 조용히 열렸고 검은 턱시도를 입은 독고탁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한 달 전과는 전혀 다른 표정이었습니다. 후회도 분노도 사라진 그 자리에 남은 건 평온함과 아버지로서의 자부심뿐이었습니다. 우리 딸 정말 아름답구나. 아빠가 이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꿈만 같다. 세리는 조용히 아버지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 품은 과거의 날카로움이 아닌 진심 어린 용서와 눈물의 온기로 가득했습니다. 신랑 대기실에서는 오형제들이 범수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오천수가 넥타이를 매주며 말했습니다. 범수야, 오늘 정말 멋지다. 세리가 행복해 보여서 우리도 기분이 좋아. 오범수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이도 이제 진짜 엄마가 생기네요. 범수는 형들의 따뜻한 말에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형들 정말 고맙습니다. 이 모든 게 형들 덕분입니다. 형제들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가족이니까. 그 말 한마디에 범수는 다시 한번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처음 이 가족을 만났던 그날부터 지금까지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세리와 함께했던 순간들, 한이의 웃음, 그리고 아버지가 되어가는 자신을 바라보던 독고탁의 마지막 눈빛까지. 결혼 행진곡이 울려 퍼졌고 성당의 문이 열렸습니다. 세리는 아버지와 함께 팔짱을 끼고 천천히 본당으로 들어왔습니다. 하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아름다운 모습 속에는 수많은 눈물과 굳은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독고탁은 범수 앞에 다다라 세리를 인도하며 말했습니다. 범수야, 내 딸을 잘 부탁한다. 범수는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어르신, 세리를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세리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 한이를 세리는 두 팔로 꼭 안았습니다. 한이야, 이제 정말 엄마가 됐어. 그 말과 함께 성당은 눈물과 웃음이 가득한 환호로 뒤덮였습니다. 범수와 세리의 키스가 이어지자 하객들의 박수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독고탁은 자리에서 일어나 외쳤습니다. 범수야, 너 같은 사위를 둔 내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장인이다. 예식이 끝난 후 성당 앞에서 가족 사진을 찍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광숙이 조용히 가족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우리가 가족이 된 것 같네요. 독고탁도 고개를 끄덕이며 범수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범수야, 고맙다. 네가 있어서 우리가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었어. 범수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저야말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큰 가족을 갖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한이와 세리가, 오형제와 광숙이, 장미애와 독고탁까지 모두가 함께 웃었습니다. 그 순간 독수리 가족은 과거의 상처를 넘어선 완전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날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행복은 언제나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너무도 조용히 사라지기도 합니다. 범수와 세리의 결혼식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독수리 가족은 오랜만에 찾아온 평화 속에서 여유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술도가에는 웃음소리가 다시 울려 퍼졌고 오형제들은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하루하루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광숙과 동석은 정원을 돌보고 있었고 옥부는 점점 불러오는 배를 부여잡고 흥수와 산책을 즐겼습니다. 독고탁은 아직 구속을 앞두고 있었지만 그의 태도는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장미애와의 관계도 조심스럽게 회복 중이었고 세리와 범수의 행복을 지켜보며 묵묵히 뒤에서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범수는 이제 가족의 일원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한이는 아빠, 엄마, 그리고 할아버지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하기 시작했고 세리는 드디어 평범한 일상을 꿈꿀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풍경이 마치 동화 같았습니다. 그러나 평화는 언제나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날 아침 술도가로 한 통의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이는 적혀있지 않았고 수취인 칸에는 단 한 줄 독고탁이라는 이름만 적혀 있었습니다. 독고탁은 무심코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한 장의 봉투와 흑백 사진 한 장이 나왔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장미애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다정하게 장미애의 허리를 감싸고 있었고 사진 뒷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진짜 아버지는 당신입니다. 독고탁은 숨이 턱 막혔습니다. 손이 떨렸고 봉투를 열어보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는 혼자 방에 들어가 조용히 봉투 안에 문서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문서를 읽는 순간 그의 눈동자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에는 유전자 검사서 사본이 들어있었습니다. 독고탁, 오강수 99.9% 친자관계 확인. 잠시 동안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큰 충격이 있을까? 장미애는 강수가 독고탁 자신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왜 숨겼던 걸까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가슴 아팠던 건 장미애가 이 사실을 자신에게 숨겼다는 점이었습니다. 강수를 친자처럼 키워왔다고 믿었고 그래서일수록 더 깊이 미워했으며 결국 그 감정은 질투와 분노로 증폭되어 그 아이를 멀리하고 상처 주게 만든 근원이 되었습니다. 내가 괜한 아이에게 평생 상처만 줬구나. 그는 머리를 감싸쥐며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서려 있었습니다. 장미애를 향한 원망도 강수를 향한 미움도 모두 허공에 던진 화살이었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장미애는 조심스럽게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 편지 읽었지? 독고탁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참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애야. 왜 숨긴 거야? 왜 이제서야 말하는 거야? 왜 그랬어? 왜 말 안 했어? 장미애는 눈을 감고 말했습니다. 미안해. 그 아이를 위해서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내 이기심이었어. 잠시 후 독고탁은 한참 말없이 앉아있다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강수는 아직 이 사실을 모르지? 몰라. 아직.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너는 끝까지 그 애를 미워할 자격조차 없게 만드는구나. 며칠 뒤 오강수는 우연히 장미애의 전화통화를 듣게 됩니다.
장미애는 누군가에게 조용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강수한테는 제발 아직 말하지 마세요. 그 애는 상처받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은 그냥 그렇게 두고 싶어요. 그 말 한마디가 오강수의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지금 나에 대한 얘기예요? 장미애는 깜짝 놀라 돌아섰습니다. 오강수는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장미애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하다, 강수야. 강수는 조용히 뒤돌아 걸어갔습니다. 그의 등은 묵직했고 그 발걸음에는 말로 할 수 없는 충격과 혼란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오강수는 형제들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범수는 불안한 마음에 그를 찾으러 나섰습니다. 한봄 역시 연락이 닿지 않는 그를 걱정하며 집 앞을 서성였습니다. 강수는 이대로 무너질 사람이 아니야. 범수는 그렇게 말하며 골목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강수가 향한 곳은 그가 가장 마지막으로 기대고 싶었던 그 사람의 집이었습니다. 아저씨 아니 어르신. 저 좀 만나주세요. 그는 문 앞에 서서 아주 오랜만에 독고탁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또 다른 고백과 용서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